네, 안녕하세요. 따독따독의 자투리 공부방입니다. 오늘 배우실 내용은요, 지난주에 이어서 육 학년 일 학기 기말대비 육 단원 어, 이 회분 모의고사 십 번 문제부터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육면체의 전개도인데요. 이 정육면체의 겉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 라고 했어요. 자, 정육면체의 겉넓이는요, 어, 정사각형 똑같은, 똑같이 생긴 정사각형 여섯 개가 정육면체이기 때문에 하나의 넓이를 구해서 곱하기 육을 하시면 되겠죠. 자, 정사각형 하나의 넓이는 한 변의 길이 곱하기 한 변의 길이. 이쪽 변의 길이도 똑같이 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어, 정사각형 하나의 넓이는 오 곱하기 오. 자, 그리고 이게 똑같은 게 여섯 개 있는 거죠. 정육면체니까. 그래서 오 곱하기 오는 이십오, 이십오 곱하기 육 하면 정답이 나오겠죠. 자, 여러분들이 계산해보세요. 네, 계산이 다 되셨나요? 정답은 백오십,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죠. 넓이 단위이기 때문에. 다음 십일 번으로 넘어갈게요. 네, 십일 번입니다. 직육면체 모양의 휴지 상자의 겉넓이를 구해야 되는데요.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 라고 했어요. 자, 직육면체의 휴지 상자의 겉넓이를 구하는 방법. 어, 직육면체는 마주보는, 마주보는 면, 즉 여기 티슈라고 적혀있는 요 사각형 부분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지 않는 여기 뒷면에 여기 사각형. 자, 여기 사각형의 넓이가 같죠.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여기 이쪽의 넓이와 그리고 여기 보이지 않는 여기 뒷면의 넓이가 서로 같고요. 그리고 다른 색깔로 표시를 해드리면 여기 위에 부분 있죠? 여기 위에 부분과 그리고 여기 아래 부분 바닥면, 이렇게 어, 똑같은 면이 두 개씩 세 쌍이 있어요. 두 개씩 세 쌍. 자, 이렇게 크기가 같은, 넓이가 같은, 어, 직사각형 두 개씩 세 쌍의 넓이를 각각 구한 후에 더해서 곱하기 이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 앞에 티슈라고 적혀있는 요 부분만 먼저 보시면요. 가로가 구, 세로가 팔입니다. 가로 구, 세로 팔, 구 곱하기 팔. 자, 여기에다가 어떻게 하면 되나요? 여기다가 자, 이쪽 면을 먼저 할까요? 여기 앞에 있는 보이, 보이는 면, 어, 직사각형. 자, 가로가 이십이, 세로가 팔이죠. 네, 이제 마지막으로 보이지 않는 여기 바닥면 혹은 여기 위에 있는 면 생각하시면요. 가로가 구, 세로가 이십이죠. 자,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숫자가 세 개 있다면 서로 얘네들이 한 번, 그리고 얘네들이 한 번, 얘네들이 한 번 이렇게 곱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곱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얘네들 따로 계산하고요. 자, 요거 전체에다가 어떻게 해야 되죠? 전체에다가 곱하기 이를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네, 자, 얘네들이 계산하고요. 얘네들이 계산하고 얘네들이 따로따로 계산을 하신 후에 세 개를 더하세요. 그런 다음에 이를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한번 계산을 해보시고요. 자, 정답이 나오셨나요? 자, 이런 문제가 나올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강의를 잠깐 멈춰 두시고 다시 어, 충분히 계산을 하신 후에 정답이 나오셨을 때 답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계산이 나오셨다면 정답은 팔백구십이, 그리고 넓이기 때문에 제곱센티미터 붙여주시면 되고요. 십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네, 십이 번 문제입니다. 부피가 더 큰 직육면체를 찾아 기호를 쓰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직육면체의 부피 구하는 공식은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죠. 네, 가에 해당하는 음, 가로 그리고 세로 높이를 각각 곱하시고요. 그리고 나의 어, 나 도형의 가, 아, 가로, 세로, 높이를 각각 곱하셔서 나온 답에 더 큰, 어, 큰 답이 나오는 음, 직육면체 기호를 쓰시면 되는데요. 네, 여기는 일부러 계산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가로의 길이가 각각 같고 높이의 길이가 각, 각각 같기 때문에 세로의 길이만 보시면 되겠죠. 세로의 길이가 가가 더 길기 때문에 당연히 부피도 더 가가 클 수밖에 없겠네요. 다음 십삼 번으로 넘어갈게요. 네, 십삼 번 문제입니다. 상자의 부피가 일 세제곱 센티미터인 쌓기나무를 몇 개까지 담을 수 있고 상자의 부피는 몇 세제곱 센티미터인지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네, 십삼 번 문제는요. 답이 두 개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답은 같고요. 어, 단위가 다른 문제겠죠. 쌓기나무를 몇 개 쌓을 수 있냐고 했는데 쌓기나무 하나의 어, 부피가 일 세제곱 센티미터이므로 쌓기나무의 전체의 부피를 먼저 구한 후에 어, 거기에다가 개만 붙여서 단위만 바꿔서 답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쌓기나무의 부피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죠. 지금 사-, 스캔 상태가 좋지가 않아서 색깔이 약간 흐리게 나오는데요. 십이 센티미터 곱하기 삼 센티미터 곱하기 칠 센티미터 하시면 되고요. 자, 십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을 여러분들이 한번 계산을 해보시는데요. 자, 십삼 번에 정답이 얼마가 나왔나요? 자, 여러분 다 계산이 되셨나요? 정답은 이백오십이 세제곱 센티미터입니다. 부피는 다, 당연히 여기 세제곱이 붙어야 하고요. 자, 이런 이 이백오십이 세제곱 센티미터 안에 쌓기나무 여기 얘는 이 부피 하나의 부피가 일 세제곱 센티미터인 쌓기나무는 총 몇 개 들어갈까요? 총 이백오십이 개가 들어가겠죠. 자, 이런 문제는 굉장히 간단한 문제고, 어, 답이 두 개로 쓰여져 있지만 결국은 숫자는 같고 단위만 다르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다음 십사 번으로 넘어갈게요.
네, 직육면체의 전개도입니다. 전개도를 접어서 만들 수 있는 직육면체의 부피는 몇 세제곱센티미터입니까? 라고 했어요. 자, 직육면체의 전개도는 어, 직육면체를 펼쳐놓은 거죠. 자, 직, 직육면체를 펼쳐놓았는데요. 직면, 직, <laughs> 죄송합니다. 직육면체의 전개도가 그림으로 나오던 아니면 겨냥도가 그림으로 나오던 상관없어요. 아니면 그냥, 어, 그냥 도형으로, 입체 도형으로 나와 있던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세 길이가 다른 변의 길이를 알면 무조건 부피는 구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 가로가 육 센티미터, 세로가 삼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팔 센티미터인 어, 직육면체의 노-, 부피와 동일하고요. 자, 얘네들은 굳이 순서는 음, 지키지 않으셔도 상관없어요. 자, 얘네들 먼저 곱하고 이렇게 곱하셔도 되고요. 얘네들을 곱하고 얘를 나중에 곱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정답은요. 네, 백사십사 세제곱 센티미터. 자, 요렇게 되겠네요. 네, 여기까지 정답 다 맞추셨나요? 자, 마지막으로 십오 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십오 번입니다. 다음과 같은 직육면체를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부피는 다음과 같고요. 직육면체의 부피가 나와 있다는 것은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가, 높이를 계산했을 때 이백사십이 나온다는 거죠. 자, 네모 곱하기 팔 곱하기 오가 이백사십이 나와야 하는데요. 자, 굳이 이백사십을 오로 나누고 팔로 나누실 필요 없이요. 팔 곱하기 오는 사십이잖아요. 그러면 얘는 네모 곱하기 사십이 이백사십이 되는 것과 마찬가지이므로 이백사십에서 사십을, 사십만 나누면 네모가 나오겠죠. 자, 이백사십에서 사십을 나누면 얼마가 나올까요? 정답은 네, 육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네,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을 하고요. 음, 내일 시간, 내일 이 시간에는, 음, 제가 십육 번부터 이십 번까지 마무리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강의 듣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음, 방학 알차게 잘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